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메디블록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력들이 계속해서 시그널을 보내주기는 합니다. 자, 그러니까 crypto winter였던 지난 2023년이었죠. 그 구간에서 바닥 찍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고 메디블록 역시 같이 바닥을 찍었었어요. 그래서 주봉으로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실 텐데 기나긴 crypto winter를 맞으면서 이 구간까지 내려와줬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alt 불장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게 언제죠? 9월 지나고 10월 들어서 이렇게 올려주면서 메디블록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역시 빵빵하게 붙어주고 윗꼬리 다는 흔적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대로 올려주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은 바닥에서 고작 올라간 게 몇 퍼센트다? 60% 남짓 정도 올라갔다. 그런데 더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상승세를 지켜주지도 못하고 밀리는 모습이었어요. 다른 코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대장격으로 움직이는 코인들 있죠. 뭐 세이라든지 수이 아니면 뭐 블러, 솔라나 이런 친구들 정말 무지막지하게 상승했단 말이에요. 근데 메디블록은 고작 60% 올랐다가 그거를 다 그대로 반납하는 흐름이어서 사실 너무나도 답답한 흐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서야 이 하락 추세를 다시 한번 벗어나는 신호탄이 나왔어요. 거래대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2023년 넘어서는, 2023년의 거래대금을 뛰어넘어서는 거래대금이 나와줬고요. 차트적으로 저는 의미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달 거래대금이 들어와주면서 level up했죠. 그 구간까지 밀어주다가 여기서 들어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면 세력들의 최종 방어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들도 코인을 handling할 때 더 이상 내려가서는 안 되는, 더 이상 떨어져서는 안 되는 그런 가격 방어선이 있는데 메디블록이 거기까지 내려왔을 때 이 구간에서 아래꼬리 달면서 반등을 드라마틱하게 시켰고, 물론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우호적인 영향을 줬지만 만약에 이 메디블록을 handling하는 세력들이 손을 놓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냥 무지막지하게 더 떨어졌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구간에서 들어 올림으로써 아직도 나는 나가지 않았어요. 아직 세력이 있어요라는 시그널을 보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현 구간에서 장대 양봉 나오고 윗꼬리 달리면서 음봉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 여러분들 크게 속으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난무난한 패턴, 무난한 흐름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기나긴 하락 추세를 어느 정도 정리해놓은 거래대금으로서 정리를 해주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탄을 쏴준 걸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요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아니면 주봉이나 월봉상 봤을 때 진짜 내가 말도 안 되는 고점에 물려 있어요 하시는 분들 존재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월봉을 이렇게 길게 늘려서 본다고 한다면 현재 지금 업비트상 14원까지 떨어진 이 코인이 과거에 어디까지 올랐었나?
본다면 400원 구간까지 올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미친 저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올라갈 폭은 상당히 커요. 올라가는 구간 우리가 계산만 해도 상방으로 무려 2000%가 열려있는 코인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코인에서 제가 항상 역사, 히스토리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 사람들이 코인을 거래할 때 과거의 히스토리에 의존하기도 하거든요. 아, 그 코인은 과거에 저만큼 올랐었지, 몇십만 배, 몇천 퍼센트 올랐었지라는 기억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메디블록은 현재 고가 대비해서 너무나도 많이 하락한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겁먹으실 필요 없이 오히려 지금이 절호의 찬스라는 겁니다. 지금 거래대금 측면으로서 신호탄을 쏴주면서 들어 올려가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 이 구간에서 약간의 노이즈가 생길 수는 있어도 방향은 상방으로 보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시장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힘을 믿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나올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죠. 반감기, 금리 인하, 미국 대통령 선거, 거기다가 이더리움 ETF 같은 재료들이요. 이런 재료들이 뒷받침이 되어서 비트코인 떡상과 더불어서 알트코인도 같이 떡상을 하게 된다면 메디블록 역시 안 가고 100이겠습니까? 당연히 가겠죠. 그리고 9월달, 10월달 저점 대비해서 현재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고작 28%밖에 올라가지 않은 키 맞추기로서도 올라갈 수 있는 코인입니다. 키 맞추기가 어떤 키 맞추기냐면 다른 코인들이 막 고점을 찍어가면서 롤링을 칠 때 고점에서 당연히 매도 물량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세력들이나 아니면 단타쟁이들은 어차피 코인을 매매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려요. 그때 만만한 게 뭐예요? 아직 바닥에서 덜 간 애들. 아, 아직도 바닥이네? 만만하네? 라면서 시선을 이쪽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아직 못 간 코인들. 그런 세력들이 타겟팅 당하기 딱 좋은 코인이기 때문에 현 구간 들어올리는 힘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이라면 더더욱이 뭐 하셔야 돼? 지금 구간에서 물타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시장 살펴보셔야 된다 그랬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요 비트코인의 95% 수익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세장일 수밖에 없고 앞으로 다가올 2024년이 정말 뜨거운 불장이라는 걸 예고하는 시그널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앞으로 뭐 이더리움 ETF, 그리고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반감기 이런 부분들의 시너지 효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죠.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는 뭐라 그랬냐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골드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시선을 옮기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니 2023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막대한 유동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준 그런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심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미국 자금과 더불어서 중국, 홍콩, 중동 자금까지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동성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떡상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또 하나 고래 세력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미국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마라가 1월 달에 비트코인을 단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해요. 절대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유지했대요. 아시겠지만 1월 장 어땠어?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고 나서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단기 고점입니다만 이런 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대 채굴 기업이죠. 어찌 보면 고래 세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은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었다. 이 말은 뭐야? 비트코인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 제가 간단하다고 언급드렸죠. 우리는 이들과 발걸음을 같이 하면 된다. 큰 고래 세력들의 방향성을 봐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자료는 이 트럼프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 트럼프가 전 좀 웃겨요. 사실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인 부분은 좀 딥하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웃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명하지 않겠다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양적 완화가 장난이 아닐 거다. 따라서 코인이라든지 주식, 부동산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 대통령이 누가 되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24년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알바가 아니고 일단은 이 대통령 선거라는 재료가 유지될 때 시장의 흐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이 대선 재료가 있을 때는요, 투자 환경이 되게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우호적인 환경을 먹으면서 코인 시장이 자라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 24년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길게 바라보실 필요도 없어요. 따라서 지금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거 그냥 이용해 먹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메디블록과 더불어서 많은 알트코인들 날아갈 수 있다고 강조를 드리겠고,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지금부터 메디블록 물을 타거나 타점 잡아서 먹고 나오자. 그런데 메디블록 차트만 볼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메디블록에 대한 뉴스, 자료, 더불어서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트래킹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아시겠지만 코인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당연히 세력입니다. 세력의 픽만으로도 급등했다가 급락이 나오기 때문인데요. 항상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많은 고래 세력들이 그 코인을 어떻게 핸들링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하나 이 고래 세력의 지갑을 추적하는 일들이, 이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바쁘시고 시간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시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실질적으로 단축시켜 드린다. 입만 벌리셔라. 그냥 떠먹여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것 너무나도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